오늘 이 본문은 그대로 그냥 적용할게요. 그냥 간음, 통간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해석 안 하고요. 그냥 그대로 통간, 간음 이 말씀 그대로 그냥 적용하고 그대로 설교할게요. 여기 27절, 28절 봐요. 지금 우리가 보는 이 통간이나 간음은 여러분 다 알다시피 가정을 벗어난 성적인 죄입니다. 배우자를 벗어난, 가정을 벗어난 성적인 죄를 말하는 거죠. 자, 사람이 불을 가슴에 품으면 옷이 탄다고 돼 있어요. 숯불을 밟으면, 그 뜨거운 숯불을 밟으면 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이거 설교하면서 미움의 불, 용서하지 못하는 불을 품지 말자 이런 얘기까지 적용했는데요. 지금은 그냥 간음할게요. 간음. 자, 우리가 가슴에 불을 품으면 내 옷이 다 타요. 숯불을 밟고 있으면 내 발이 다 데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29절에 보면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 이와 같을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쾌락이 좋아서 남의 여자를 그렇게 하고 나면, 그렇게 성적인 죄를 지으면 멸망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타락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죄의 근원은 간음이라고 해요. 간음입니다. 오죽하면 그 신전, 이방 신전에는 꼭 그 처녀들이 있잖아요. 그 안에 온갖 성적인 죄가 사제들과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죄에는 이 탐심, 탐욕은 간음으로 다 이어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자기가 탄다는 거예요. 멸망이나 타락은 불보듯 뻔하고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예. 남의 아내와 통간한 자는 뻔하다는 거예요. 불을 품고 있으면 당연히 타고, 숯불을 발에 밟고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된다는 거죠. 뻔하다는 거. 타락은 지름길이라는 거죠. 30절, 31절 읽어보죠. 시작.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도둑질하고 비교를 해요. 이건 이렇게 아주 악한 의도는 아니고요. 이 성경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게 막 먹을 게 없어가지고 남의 것을 도둑질을 해요. 그래서 죄는 죄죠. 죄는 죄예요. 어떤 죄도 합리화될 수는 없어요. 아, 내가 어쩔 수 없이 했다. 어쩔 수 없는 죄는 없어요. 새가 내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내 머리에 둥지를 틀지 못하게 하는 건 할 수 있는 거예요.
선악과가 따먹으라고 마귀가 유혹을 해도 선악과를 입에 집어넣은 건 아니잖아요. 내 마음에 탐욕이 생겨서 실제로 따서 입에 집어넣은 건 자기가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죄예요. 근데 죄는 죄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배고파서 남의 빵을 훔쳐서 먹어도 죄는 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보면 7배를 갚아야 된대요. 많이 갚죠? 많이 갚아요. 7배를 갚아야 하는데 심지어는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될 정도로 7배나 되니까 물건 훔쳤는데 돈 훔쳤는데 자기 집에 이 돈 7배가 낼 돈이 없으면 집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뭘 얘기하냐면 도둑질하면 뭐 그렇기는 하지만 30절 다시 봐요. 보면 멸시는 안 받는다는 거예요. 30절에 보면 그렇게 해서 7배를 갚아야 되고 갚으려면 자기 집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멸시는 안 받는다는 거예요. 멸시는. 그런데 간음은 멸시를 받는다는 거예요. 간음은. 그러니까 평생 수치로 살 수밖에 없는 게 간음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겁니다. 비교입니다. 비교. 남의 아무리 배가 고파서 해도 아이고 저 사람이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 이렇게 동정은 받아도 멸시는 안 받는데 간음은 탐욕이잖아요. 남의 아내를 만지고 품으면 불에 타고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32절 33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결국 자기 영혼을 망쳐요. 자기 영혼이 다 타락하는 거죠. 자기 영혼을 망하게 되고 상함을 받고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설교 제목이 참 복구하기 어려운 죄가 이 간음이에요. 참 어려운 겁니다. 다른 것은 어쩌면 그냥 하나의 지나가는 걸로 될 수 있지만 이 간음이나 이거는 영혼을 다 망치고요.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4절 35절 읽어볼까요? 시작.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이 남편은 내가 간음한 여자의 남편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잘못했어요. 내가 당신 아내와 너무 했어요. 간음했어요 라고 해서 이걸 어떻게 다 뭐 갚으려고 하고 선물을 주고 별짓을 다 해도 남편의 분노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는 게 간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레위기서 주제가 거룩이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모든 5대 제사, 7대 모든 것들이 다 거룩하고 연관되어 있어요. 근데 레위기만 거룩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다 거룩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거예요. 성도가 거룩을 잃으면 이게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목회자가 아무리 실력이고 능력이 있어도 성적인 타락에 걸리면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물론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우리 가까운 수지에 있는 교회도 목사님이 여전사님과 성적인 간음이 이제 다 팩트로 드러나서 그분은 교회를 사임해도 목사님은 이제 당회에서 성도들이 이렇게 하는 교회도 있더라고요. 수지 여기 있는데 뭐 다 드러난 이야기니까 제가 그냥 얘기하는 건데, 이건 아주 특이한 경우예요. 오늘 이 말씀처럼 음란이나 간음은 복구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교회 공동체 안에 영적 지도자들의 간음이나 또 평신도 리더들의 간음은 교회에 큰 어려움이 되는 거예요. 거룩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거룩은 어쩌면 그리스도인의 생명이에요. 존재예요. 교회가 왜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습니까? 작고 약하고 그래서 교회가 욕을 얻어먹는 건 없어요. 교회가 세속화되고 세속화되면서 교회가 거룩을 잃어버리니까 교회가 교회답지 않으니까 교회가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불신자들은 교회 사이즈를 보고 안 가요. 근데 오히려 기존 신자들은 교회 크기 보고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애들이 가서 얼마나 교육을 받을 것인가, 내가 얼마나 가서 이렇게 믿음이 이렇게 할 것인가, 이렇게 기존 성도들은 교회를 고를 때 교회 크기나 사이즈를 보지만 불신자들은 오히려 안 그래요. 불신자들은 교회가 사랑이 있고 교회다운 교회에 세상 사람들은 끌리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람을 끌어모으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교회. 이게 뭐냐면 사람이 안 모이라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다 보면 모이는 거지, 모이게 하다 보면 교회가 거룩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이게 다 거룩이에요. 우리가 무안공항에 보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비행기에 새가 뭐 엔진으로 빨려 들어가서 불시착을 했다 그러잖아요. 큰 공항에 보면 이 새를 쫓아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할 때 총으로 엽총 같은 걸로 빵빵 해서 새를 쫓아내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게 얼마나 위험한 줄 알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도 이렇게 새가 들어와요. 나도 모르게. 성경은 예수님은 여자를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도 죄라 그랬거든요. 나도 모르게 거기에서부터 새가 엔진으로 들어온 거야. 내 마음으로 들어와요. 근데 그 새가 들어오면 그냥 비행기는 뜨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비전이 있고 목표가 뚜렷하더라도 이런 음란의 죄가 들어오면 이 사람은 일어나기가 어려워요. 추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특별히 남성분들 오늘 많이 오셨는데 특히 거룩을 지키고요. 가정을 말씀으로 지켜야 돼요. 우리 남성들은 가정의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엄마의 기도를 보고 큰 것 같아도 안 그래요. 자식은 아버지가 어떻게 살아오는지를 보고 아들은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식들에게 신앙의 레전드가 되길 바랍니다. 나중에 우리 애들이 우리 나이가 우리 나이보다 더 많이 먹었을 때 우리 부모님은 레전드였구나, 그렇게 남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음, 도둑질은 동정은 받아도 멸시를 안 받지만 간음은 멸시를 받습니다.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 남편도 아무리 선물을 갖다 줘도 용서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복구되기 어려운 죄가 간음입니다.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라고 했습니다. 잠언 5장 21절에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습니다. 요셉이 정말 그렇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해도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득죄하리요. 여호와의 길이 내 행위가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을 내게 주시고 내 마음이 내 눈이 거룩하게 하시고 내 가슴이 심장이 주님의 거룩을 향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남성 형제분들은 가정을 거룩으로 지키고 거룩이 깨지고 가정에 음란이 들어오면 가정이 파괴됩니다. 교회도 파괴됩니다. 정말 비전 있고 정말 잘하시는 목사님도 이 죄로 말미암아 교회가 회복이 어려워질 정도로 무너지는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거룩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 그 정말 생명 싸개로 말씀 싸개로 우리를 싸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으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지난 주일 오후 말씀처럼 주의 말씀에 붙들려 홀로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거룩한 교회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대장동 교회는 다른 건 몰라도 사랑이 많아, 진짜 교회 같은 교회 같아, 진짜 교회다워, 그런 교회로 이 지역에 소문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예배와 사람 살리는 제자 양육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보이는 이벤트도 중요하지만 교회의 사람을 살리는 일들 가운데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고 일단 내가 살아야 됩니다. 그런 교회가 생명수가 흘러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거룩을 주셔서 이 거룩으로 살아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